이 단지는 부산시 수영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단지로 이전 최고가 대비 오억 구천오백만 원 하락한 단지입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이 단지는 부산시 수영구에서 최소 투자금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 단지로 이전 최고가 대비 이억 삼천만 원 하락한 단지입니다. 투자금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영상 중반부에 최소 투자금으로 투자 가능한 단지를 소개해드리고 영상의 마지막에는 최고 하락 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파트맵퍼의 시세지도 그리고 엑셀 결과를 영상의 중후반부에서 확인해보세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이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십이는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수영 에스케이뷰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천백사십칠 세대 최고 삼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배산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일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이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구 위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구 위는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오션 테라스 삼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준공 삼백십육 세대 최고 이십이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민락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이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사억 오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삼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십억 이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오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사억 칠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팔 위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팔 위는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센텀 비스타동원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팔백사십 세대 최고 이십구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민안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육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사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사억 팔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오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십억 삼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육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사억 삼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칠 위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칠 위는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오션 테라스 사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준공 삼백팔 세대 최고 이십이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민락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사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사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오억 팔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오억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십억 팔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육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사억 팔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육 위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육 위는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오션 테라스 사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준공 삼백팔 세대 최고 이십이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민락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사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이억 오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팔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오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최소 투자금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센텀 수영강변 이편한 세상 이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사백팔십육 세대 최고 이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망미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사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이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오억 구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삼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삼억 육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삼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삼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오 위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구 위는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광안비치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육 년 준공 삼백구십육 세대 최고 이십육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민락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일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억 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삼억 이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육억 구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 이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칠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사 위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사 위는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오션 테라스 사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준공 삼백팔 세대 최고 이십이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민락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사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일억 팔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삼억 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칠억 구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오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 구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삼 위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삼 위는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센텀 수영강변 이편한 세상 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오백삼십 세대 최고 이십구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망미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삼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육억 삼천삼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삼천삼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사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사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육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이 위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이 위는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센텀 수영강변 이편한 세상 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사백팔십 세대 최고 이십삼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망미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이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육억 삼천삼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사천삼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삼억 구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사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일 위 아파트입니다. 수영구 하락률 일 위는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광안자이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준공 구백칠십일 세대 최고 삼십사 층인 아파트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호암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육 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사억 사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오억 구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팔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사억 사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사억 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부산시 수영구의 하락률이 높은 열두 개의 단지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아파트 맵퍼의 시세지도와 엑셀 결과를 같이 보여드립니다. 현재 소개드린 단지 말고도 나머지의 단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